영욱닷컴의 디브리핑. 자, 긴급 편성편입니다. 간밤에 기대도 없이 MWC를 보고 있다가 굉장히 재밌는 것들이 많이 나와서 그 포인트, Samsung과 LG, LG와 Samsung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간밤에 발표했던 LG가 G5를 발표했는데요. 이거 굉장히 재밌는 포인트가 많이 있습니다. 자, LG는 그 G5에서 새로운 기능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착탈식 배터리입니다. 그게 뭐가 색달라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착탈식 배터리를 지금 채용하고 있는 제품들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LG는 끝까지 착탈식 배터리를 고집하고 있다는 겁니다. 보통 메탈 소재를 쓰게 되면 배터리를 교환하는 게 굉장히 힘든데 끝까지 착탈식 배터리를 고집을 하고 있다. 이것도 굉장히 재밌는 포인트인데 보통 배터리를 빼면 어떻게 됩니까? 핸드폰이 꺼지죠. 그래서 LG G5에서는 이미 내장 배터리로 작은 용량의 배터리를 미리 내장을 해서 배터리를 교체하는 동안에도 꺼지지 않게끔 한다는 겁니다. 자, 이제 배터리 다 됐다고 해서 잠깐만 이런 게 필요 없이 원하는 대로 바로 배터리를 교체할 수 있게끔 했다. 이게 굉장히 재밌는 포인트이긴 한데요. 근데 보통 착탈식 배터리는 디자인을 망친다, 또 여러 가지로 불편하다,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것들은 보통 왜 그런 얘기 있잖아요. 서양 속담에 꿀을 훔쳐 먹은 다음엔 독까지 깬다 라는 표현이 있는데, 착탈식 배터리에 관한 얘기를 하기 시작하니까 이번에는 한술 더 떠서 LG G5는 방금도 바르셀로나에서 계속 카톡이 왔습니다. 배터리를 그냥 교환만 하게끔 한 게 아니라 배터리를 교환할 수 있는 그 잭에 바로 액세서리를 교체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그 교체할 수 있는 액세서리는 기본적으로 카메라 셔터 기능을 할 수 있는 팩입니다. 자, 이 팩을 꽂는다고 해서 갑자기 카메라 기능이 좋아지진 않아요. 대신 배터리 용량이 커지고 여기 있는 셔터 버튼이 들어가서 사진을 찍을 수 있게끔 해준다든지, 아니면은 여기 또 교체 모듈에서 B&O에서 제공하고 있는 오디오 모듈을 장착해서 하이파이 오디오 수준으로 음질을 개선시키는 그런 작업도 했습니다. 자, B&O라고 하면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뱅앤오라고 해서 그 고품격 홈 엔터테인먼트 시장에서 아는 사람들은 다 아는 그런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 외에도 360도 캠, 그리고 360도 VR이 제공이 되는데, 이번에 LG가 제공하고 있는 VR은 유선으로 연결됩니다. 그리고 무게는 Samsung 거보다 조금 더 가벼워서 착용감은 더 좋을 걸로 기대가 됩니다. 무엇보다도 이번에 LG가 G5를 발표하면서 만든 이 병맛 비디오 정말 반하도록 잘 만들었는데요. 정말 LG가 할 수 있는 한은 다 잘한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Samsung 갤럭시 S7에 관한 얘기입니다. 자, Samsung 갤럭시 S7 더 좋아지고 더 밝아진 화면, 그리고 더 커진 배터리 3600mAh로 약 600mAh가 더 커졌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다음에 이번에 또 무엇보다도 포커스를 두었던 건 바로 VR에 관한 얘기입니다. 그 VR 설명을 하면서 이제 주커버그까지 같이 등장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그건 어쩌면 당연한 수순이죠. 그 Samsung VR의 그 기어 VR의 원천 기술이 역시 페이스북과 협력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네, 서로서로 돕고 사는 그런 모양새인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기어 360이라고 하는 360도 카메라도 발표가 되었는데요. 이제는 찍고 보고 하는 것들을 일반인들이 모두 할 수 있을 정도로 보편화되는 하나의 단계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행간을 살펴보자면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 1위 기업과 2위 기업의 사람들의 기대치가 다르다는 겁니다. 자, 1위 기업이라는 건 항상 새로운 혁신들을 리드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혁신을 리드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은 주가도 높여주고 기대치도 많이 부어주고 그리고 또 그 기업의 가치를 높이 평가해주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이제 2위 기업 같은 경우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 2위 기업에 대한 기대치는 기존에 있던 제품을 조금만 더 향상시키고 좀 더 밝아지고 좀 더 배터리가 커지고 해도 2위 기업으로서는 성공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런 면에서 이번에 LG가 했던 접근은 굉장히 재밌고 그리고 또 2위 기업으로서 할 수 있는 한 가장 최선의 선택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Samsung이 보여줬던 부분에 있어서 Samsung 같은 경우는 1위 기업으로서는 뭔가 부족한 면이 있지 않았나. 그리고 그 부족한 면을 그 3000대의 VR을 행사장에 다 깔고 나누어주는 그런 형태로 처리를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그런지 LG전자의 주가가 오늘 아침에 보니까 2,000원 상승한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역시 시장에 있어서 기대치는 바로 주가로 나타나게끔 돼 있는 거죠. 자, 이 LG가 보여준 이런 변화들은 그 원래 이 스마트폰이라는 자체가 주변에 있던 기기들을 많이 흡수하면서 발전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필요한 기기들이 여기에 하나씩 더 붙는 그 하나의 스마트 허브로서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 허브로서의 가능성을 가장 잘 보여줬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첫째 날 시작하면서 이런 뉴스들이 막 대박 터져 나오고 있는데요. 앞으로 MWC에서 또 IoT나 다른 이슈들, 그리고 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S7과 관련해서는 VR 기술이 굉장히 포커스가 됐는데 또 자동차와 관련되어 있는 플랫폼도 발표된다고 하니 그런 부분들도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계속해서 재밌는 기사들 나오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